다음으로 만나볼 하얀 맛의 주인공. 점심부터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질 않는데요. 이미 가게는 앉을 틈도 없이 만석입니다. 불어먹을 정도로 따뜻하고 터프하게 뜯어먹기도 하고 그릇채로 들어 마시기도 하는 이것 점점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동네에서 인기 폭발이에요. 폭발 이 집이.
양 그릇이면은 정말 원기회복 따봉입니다.
모두가 입을 모아 극찬하는 이 메뉴, 빨간 맛을 대적할 이 하얀 음식의 정체가 궁금해지는데요.
기운을 올리는 최고의 메뉴인데요. 저를 따라오시겠어요?
자신만만한 사장님의 모습, 그 뒤를 따라가 보니
보시죠. 바로 낙지와 전복과 닭을 함께한 낙지 전복 삼계탕입니다.
낙지에 전복에 삼계탕까지? 오늘의 하얀맛 주인공은 육지와 바다를 넘나드는 조합, 낙지 전복 삼계탕 되시겠다? 면역력 증진에 좋은 엄나무와 땀을 줄여주는 황기로 육수를 내줍니다. 푹 끓여진 육수 위에 두툼한 닭을 삶아내는 고수의 모습 포착.
영계당은 먹었어.
손님들한테 맛있는 이런 삼계탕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건강한 맛의 비밀은 바로 엄마의 손맛이었습니다. 보양의 대표 주자인 낙지와 전복까지 투하하면 임금님도 탐낼 만한 황금탕 요리 탄생이요? 낙지와 전복과 달걀 보양 3 콤보, 듣기만 해도 힘이 불끈 솟는 조합인데요.
낙지하고 전복은 기혈을 순조롭게 해줘서 이 콜레스테롤의 균형을 잘 맞춰주고 또 삼계탕 안에 있는 마늘이라든지 대추 이런 것들이 위장을 보호하고 빈혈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조합은 보양에 훌륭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하얀 음식 맛집 찾기도 성공적이겠죠?
국물 최고입니다.
최고.